안녕하세요. 더 나은 삶입니다. 롯데그룹은 땅부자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얼마 전 타계한 신격호 회장의 남다른 부동산 감각은 지금의 롯데를 만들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 실제 롯데그룹이 보유한 토지는 서울 중심지 이곳저곳에 위치합니다. 7, 80년대 매입한 토지들은 2000년대 후반이 되면서 본격적인 가치를 발휘하기 시작했는데요. 잘 알려진 백화점, 호텔 부지 외에도 오래된 공장이나 물류창고 형태로 꽤 넓은 부지를 차지하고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땅들이 용지 변경을 통해 본격적 개발이 이루어진다면 해당 부지의 가치는 엄청난 상승을 가져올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롯데그룹의 주요 회사별로 어느 곳에 땅을 보유하고 있는지 서울 및 수도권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019년 5월 기준 롯데그룹의 지배구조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너무나 복잡한데요. 이중 서울의 주요 토지를 보유한 주요 계열사와 상장회사 위주로 보겠습니다. 먼저 롯데제과입니다. 1967년 세워진 롯데그룹의 모태입니다. 껌, 과자 등을 제조 판매하는 회사이죠. 롯데제과의 주요 사업장 소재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영등포 양평동에 본사 사옥 및 공장을 소유하고 있으며 그 외 지방 여러 곳에 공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9호선 선유도역 근처의 본사와 영등포 공장 부지가 노른자 땅으로 유명합니다. 2010년 1월 롯데제과는 IFRS, 즉 국제회계기준 도입에 따라 2642억 원의 토지를 자산 재평가를 하기로 결정하였고, 감정평가 결과 3741억 원의 평가 차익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2009년 말 기준의 시세로 6,400억 원대의 토지를 보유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참고로 회계장부상의 토지 금액은 토지 취득원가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다만 IFRS를 최초로 도입할 때에는 유형자산을 공정가치로 측정할 수 있는데 이를 간주원가라 합니다. 롯데그룹의 경우에도 2010년에 IFRS를 도입했고 간주원가를 적용하면서 2009년 말 기준으로 모든 토지를 재평가하였습니다. 그리고 토지의 재평가는 감정평가 방식을 사용합니다. 쉽게 말해 2009년 이전에 사놓은 토지는 재무제표에 2009년 말 감정평가한 금액이 적혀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재무제표상의 장부가액은 실제 시세 및 최근 평가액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10년이 지난 현재 시세는 훨씬 높을 것임은 분명합니다. 두 번째 회사는 롯데칠성음료입니다. 롯데칠성음료는 1950년 동방청방음료라는 이름으로 설립되어 탄산음료 및 주스 등의 음료 제품을 만드는 회사였습니다. 대표적인 제품은 칠성사이다가 있죠. 이 회사는 재정난을 겪으면서 1974년 롯데제과에 의해 인수되어 롯데그룹에 편입되었습니다. 롯데칠성음료의 주요 공장들은 지방에 위치합니다. 하지만 롯데칠성음료의 핵심 토지는 바로 유통사업장에 있습니다. 바로 강남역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한 서초구 롯데유통물류센터입니다. 바로 옆에 삼성 서초사옥이 있으며 면적만으로 볼 때 삼성 서초사옥 부지보다 더 넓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롯데칠성음료 역시 2009년 말 기준으로 토지 재평가를 실시했는데요. 3,842억 원의 토지를 평가하여 5,798억 원의 평가 차익을 냈다고 하니 9,640억 원을 인정받았습니다. 물론 현재의 강남 시세를 적용한다면 해당 토지의 가치는 훨씬 높은 수준으로 형성될 것입니다. 세 번째 회사는 롯데푸드입니다. 1958년 일동산업이란 이름으로 설립된 회사로 주요 제품은 아이스크림, 마가린, 마요네즈, 케첩, 식용유지 등입니다. 1977년 롯데그룹에 인수되며 롯데삼강으로 상호를 변경합니다. 이후 오랜 기간 롯데삼강으로 사업을 해오다 파스퇴르 유업, 웰가, 롯데햄과 합병하면서 2013년 롯데푸드로 상호를 변경한 회사입니다. 롯데삼강의 주요 공장들 역시 지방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롯데푸드의 최초의 공장은 문래동 한복판에 위치하고 있었는데요. 해당 토지는 기업형 임대주택을 만들기 위해 부동산 투자회사로 매각되었습니다. 물론 해당 부동산 투자회사의 주주는 롯데그룹입니다. 그리고 2017년 당시 매각대금이 2,300억 원 규모입니다. 2010년 재평가할 때만 해도 롯데푸드가 소유한 토지는 지방공장을 포함하여 1,186억 원 규모였는데 2017년에는 문래동 부지만 2,300억 원을 인정받은 셈인데요. 공장 부지가 주택건설이 가능한 토지로 용도 변경이 이루어지면서 대박이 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해당 부지에는 임대 전용 롯데캐슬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회사는 롯데쇼핑입니다. 롯데쇼핑은 1970년에 만들어진 유통기업입니다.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롯데시네마, 롯데슈퍼, 하이마트 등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롯데쇼핑이 보유한 유형자산은 2019년 3분기 장부가액 기준 15조 원, 투자부동산은 1.6조 원 규모입니다. 모든 롯데백화점이나 롯데마트가 위치한 곳의 토지가 롯데쇼핑의 것은 아닙니다. 일부는 직접 소유하고 있으며 일부는 임차하여 사용하고 있는데요. 롯데백화점 및 아울렛은 전국에 50개가 존재합니다. 이 중 23개 지점에 대해 토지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백화점 토지의 장부가액은 3조 4천억 규모입니다. 롯데그룹의 할인마트인 롯데마트는 전국에 124개 지점이 존재하는데요. 이 중 65개 지점에 대한 토지를 직접 소유하고 있습니다. 장부가액으로 2조 원 규모입니다. 그 외 하이마트는 전국 478개 지점 2,300억 원 규모의 토지를, 롯데슈퍼는 1,958억 원 규모의 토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인천터미널 부지가 7,727억 원, 롯데타운 동탄 토지가 1,918억 원, 롯데 송도 쇼핑타운 토지가 896억 원으로 계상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2009년 이전 취득한 토지의 경우 2009년 말 시세이고 그 이후에 취득한 토지의 경우에는 실제 취득가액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회사는 호텔 롯데입니다. 1973년 호텔 롯데가 설립되고 1979년 롯데호텔 서울을 시작으로 88 올림픽을 계기로 잠실의 테마파크 롯데월드와 쇼핑몰 복합호텔을 개관하였으며 부산, 제주, 울산 등지에도 쇼핑몰 복합호텔을 건립하였습니다. 롯데 면세점, 호텔, 테마파크, 리조트, 골프장 등을 담당하는 회사입니다. 호텔 롯데의 토지장부가액은 5조 원 규모입니다. 여섯 번째 회사는 롯데물산입니다. 1982년에 설립되어 관광호텔업을 운영 중이며 현재 롯데월드타워 건설 사업을 완료하여 롯데월드타워와 롯데월드몰의 운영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장부가액 기준으로 1.5조 원의 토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실 지역의 롯데그룹의 토지에 대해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월드, 롯데백화점 잠실점, 롯데호텔, 그리고 롯데타워와 롯데타워몰까지 굉장히 넓은 부지에 다양한 시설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 잠실의 롯데월드 및 제2롯데월드는 롯데쇼핑, 호텔 롯데, 그리고 롯데물산이 토지를 나누어 소유하고 있으며 운영도 나눠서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 단체에서 조사한 롯데월드의 공시지가는 5.5조 원, 추정시세로는 11조 원입니다. 그리고 제2롯데월드는 공시지가로 8.3조 원, 추정시세로는 9.2조 원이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규모의 어마어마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 땅입니다. 그 외에 이 단체의 조사에 따르면 소공동 롯데본점의 공시지가는 1.5조 원, 추정시세로는 4.5조 원, 그리고 앞서 살펴본 롯데칠성 서초동 물류창고는 공시지가 2,300억 원, 추정시세 1.1조 원, 부산 롯데호텔 공시지가 5천억 원, 추정시세로는 8천억 원 규모입니다. 물론 여기서의 추정시세는 말 그대로 추정시세이며 해당 단체는 재벌을 개혁해야 하고 토지가치 상승분을 환수해야 한다는 주장을 펼치는 단체이니 여기서의 시세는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롯데그룹의 천문학적 땅을 보며 일부 사람들은 배아파합니다. 노동이 아닌 땅으로 돈을 번다는 것을 납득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땅도 수많은 자산 중에 일부일 뿐입니다. 그리고 땅 산다고 다 부자 되는 건 아니죠. 쓰레기 땅 사놓고 자금이 묶여 망하는 사람들 수도 없습니다. 결국 통찰력 있는 안목과 오랜 기간 때를 기다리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땅보다 더 무섭게 가치가 상승한 자산도 많습니다. 참고로 삼성전자 주식은 1975년 6월 11일 1131원이었다고 합니다. 현재 6만원을 넘었으니 액면 분할전으로 치면 300만원 수준인데요. 1970년에서 80년대 삼성전자 주식을 샀다면 현재 2600배 뻥튀기가 되어 있습니다. 당시 100만원 정도 투자했으면 지금 26억 원이 됩니다. 2011년 1달러도 되지 않던 비트코인은 지금 1,000만 원에 거래됩니다. 무려 10,000배 뻥튀기입니다. 누구에게나 기회는 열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달콤한 결실을 거두는 건 통찰력과 인내심을 가진 소수에 불과할 뿐이죠. 기회가 없었다, 특권과 반칙으로 점철되었다고 백날 주장해봐야 뭐합니까? 누구에게나 열려있던 삼성전자 주식 사서 푹 묵혀놓으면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달성했을 것입니다. 신격호 회장도 30년이 넘는 기간을 보유하다 보니 이 세상을 떠날 때쯤 되니까 천문학적 자산으로 형성된 것이죠. 지금까지 롯데그룹이 보유한 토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훌륭한 입지 지역의 토지를 오랜 기간 보유한 결과 만들어낸 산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른바 30년 존버 전략이라고도 볼 수 있죠. 대한민국은 1970년 이후 산업화가 본격화되고 도시화가 되면서 국민들의 생활 수준이 급격하게 올라갔고 세계 수준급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롯데는 그 과정에서 국민들의 소비에 대한 갈증을 풀어주었고 입지 조건이 좋은 지역에 끊임없이 진출하며 떼돈을 벌었습니다. 또 다른 기업들은 서울 지역 공장이나 물류센터를 매각하고 지방으로 이전하는데도 끝까지 서울에서 버텨내면서 토지 시세 상승에 대한 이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롯데의 토지 전략을 보면서 역시 땅 사서 묻어놓는 게 최고라고 생각할 수 있으실 텐데요. 미래는 알 수 없지만 과거가 미래에도 지속될 것이라는 생각은 위험합니다. 그동안의 급격한 토지 가격의 상승은 우리나라의 급격한 성장과 도시화의 결과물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저성장 국면에 접어들었고 온라인이 중심이 된 생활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옛날엔 마트를 가는 것이 필수였다면 이제는 온라인에서 장보기도 가능합니다. 옛날에는 역세권 입지 좋은 음식점만 장사가 잘 되었지만 이제는 인스타그램 맛집 찾아 골목 구석구석으로 찾아갑니다. 다들 어떻게 알았는지 사람들이 바글바글하죠. 그동안 부동산을 산 다음 절대 팔지 않는 전략을 고수해왔던 롯데 역시 부동산을 매각하고 있습니다. 시대가 변화하고 있고 이에 맞춰간다는 의미입니다. 과거의 전략을 참고하되 미래에도 똑같은 전략이 적용된다고 생각하면 안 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의 생활 방식의 변화를 꿰뚫어보고 미래의 대세가 될 분야에 30년 묵혀놓을 곳을 찾아본다면 죽을 때가 다 되어서 큰 부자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상 더 나은 삶이었습니다.